요한계시록 3장 7절로 13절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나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을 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정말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 같이 정말 열린 문의 축복을 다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칭찬만 있고 책망은 없는 교회죠. 연약하지만 약하지만 하나님 앞에 충성한 교회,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아주 철저하게 그 믿음을 가지고 순종한 교회. 이기는 자는 하나님 성전의 성전 기둥이 되게 하시겠다. 그 성전 기둥에 하나님의 이름과 새 예루살렘 이름과 그리스도의 새 이름을 새겨 기록할 것이다. 이렇게 축복을 해주셨어요. 자, 빌라델피아 교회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요? 예수님의 모습은요? 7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빌라델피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네, 거룩하신 분이시고 진실하신 분이시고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시고, 네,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네. 하나님의 거룩하심, 진실하심은요, 분야적 속성이 아니에요.
절대적 속성이에요. 분여적 속성은 뭐냐면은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 절대적 속성이거든요. 근데 분여적 속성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도 나눠주신 속성, 그게 바로 분여적 속성이에요. 그리고 우리 인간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분여하신 그 하나님의 속성이 우리 인간들에게 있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속성은 원래적이고 근본적이고 근원적이고 스스로 계시는 그 속성이 바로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절대적 속성이에요. 우리 인간에게 나눠준 그 속성은 상대적 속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거룩하심, 진실하심, 이것은 누구로부터 분여받은 게 아니에요. 어떤 그 경험을 통해 가지고 체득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거룩하심, 진실하심은 그냥 창세 때부터 하나님 자신이 가지고 계시는 그 속성이에요. 인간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속성인 거룩함과 진실함을 갖다 인간에게 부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자고 진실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의 속성이 뭐가 있냐면 거룩한 속성이 우리 인간에게 있어요. 거룩해지려고 하는 속성이 있고, 그 다음에 진실한 마음을 가지게 하려고 하는 그런 속성이 우리 인간에게 있는 겁니다. 예수 안 믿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보편은총의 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이제 그 진실이, 거룩이, 진실과 거룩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아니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타락한 진실, 거룩이 되는 거다, 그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거룩은 완전 거룩하시고 원래 거룩하시고 근원적인 거룩이시지만 성도의 거룩은 제한된, 분여된 그런 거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은요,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세요. 다윗의 열쇠는 뭡니까? 천국 열쇠죠. 천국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천국은 누구를 통해서만 들어가느냐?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들어가는 거예요. 왜 그냐? 천국 문의 열쇠를 예수님이 가지고 계시고 천국의 주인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는 예수님과 천국의 한 상속자인 겁니다. 예수님이 천국의 주인이시고 천국을 공동으로 상속받는 사람들이 바로 누구냐면 구원받은 성도들인 거죠. 그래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 예수님께서는요, 지옥의 열쇠도 가지고 계시고 천국의 열쇠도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지옥에 들어가게 할 권세도 있고 천국에 가게 할 권세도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누가 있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요. 그래서 오직 천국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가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 들어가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면 나머지는 다 어디로 가는 겁니까? 예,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 예수님께서 그들 갖다 다 어디로 보내요? 영원한 지옥으로 다 보내는 거다, 그 말이죠.
그래서 다른 열쇠는 없어요. 천국의 문은요. 예수님만 양의 문이에요. 예. 예수님에는 양의 문이 없어요. 예수님에는 그 천국의 열쇠가 없어요. 그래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완전한 하나님, 성자 하나님으로서 천국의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세요. 그리고 양자양을 받았잖아요. 저분들은 하나님은 독생자고 예수님은 독생자고, 예, 예수님을 통해 가지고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자녀가 됐단 말이면 양자가 되었단 말이에요. 양자, 입양되었다 그 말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입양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 예수님과 함께 공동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속자예요. 상속자인데 어떤 게 양자의 영을 가지고 천국을 공동으로 상속받은 그런 공동 상속자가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이다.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예수님과 함께 천국의 공동 상속자란 말이에요. 얼마나 대단한 말인가. 우리가 지금 말로는 하지만 우리가 이해를 못하잖아요. 왜 그냐? 천국에 안 가봤기 때문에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뭘 주셨습니까? 내 마음에 심령 천국을 주셨다 그 말이죠. 이 심령 천국을 현재 내가 누리고 있지만 사실 우리가 천국이라고 하는 그곳에 갖다 가보지는 못했기 때문에 말씀으로만 알 뿐이지 우리가 실제로 가보지는 못했다 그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천국의 영원한 공동 상속자가 바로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속성이 뭐냐? 거룩하시고 진실하시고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고, 예수님을 통하지 아니하고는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딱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의 속성이 그게 바로요. 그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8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입니까? 내가 안다. 내가 네 행위를 안다 그랬어요. 아는데 어떻게 알아요? 그냥 알아요. 예수님께서는요. 예수님께서는 아시는데 어떻게 하시느냐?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 모든 걸 다 아셔요. 모르시는 것이 없어요. 나에 대해서. 그러니까 나는 더럽고 냄새나고 추한까지 다 아는 거예요. 사실 우리 인간은 더럽고 냄새나고 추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냐? 행위언약의 저주를 알기 때문에, 저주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 더럽고 냄새나고 추한 이 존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옷을 입혀주셔가지고 죄를 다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 그 말이죠. 그럼 나의 나 된 것은 내 능력이나 내 어떤 노력이나 나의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자꾸 내 행위를 갖다 강조하고 내 행위 때문에 내가 구원받다라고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행위가 중요한 건 사실이죠.
그러나 그 행위는 뭐냐? 구원받은 자가 마땅히 행해야 될 도리가 바로 이 신앙의 행위인 거예요. 그래서 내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열린 문의 축복을 방해하거나 저지하거나 막아버리거나 닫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뭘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요? 열린 문의 축복을 주셨어요. 자, 열린 문은 첫째 뭡니까? 천국문이에요. 다윗의 열쇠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천국문이에요. 그 열쇠를 가지고 딱 열어준다 그 말이에요. 누구에게요? 빌라델피아 교인들에게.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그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시면 아무도 닫을 수가 없어요. 자, 천국문은 어떤 문입니까? 첫째로 평강의 문이에요. 천국문. 그 다음 은혜의 문입니다. 내 안에 심령천국이 들어오게 되면요, 내 안에 하나님의 절대 평강이 나를 지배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은혜의 문이 막 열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은사의 문이 열리고 성령의 열매의 문이 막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이 이 땅에서 성도로 살면서 막 천국을 누리며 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절대 평강을 주시기 때문에 그 열린 문의 축복을 누리면서 이 땅에서 사는 거예요. 이게 열린 문은 영원한 미래의 것이 아닌 거예요. 지금 현재 누리며 살다가 영원한 천국 예수님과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열린 문의 축복을 받으며 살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열린 문의 축복은 뭐냐? 내 안에 심령천국이 충만한 축복이에요. 이 열린 문의 축복이 오게 되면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막 나를 막 지배를 해요. 그 다음에 감사가 막 넘쳐나요. 예, 그 다음에 막 은혜가 충만하게 되고 정말 은혜를 사모하게 되고 아버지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열린 문의 축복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생명록에 기록된 자들이잖아요. 보혈의 옷을 입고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다 구원이 확정이 되어버렸잖아요. 국정이 확정이 된 거예요, 구원이요. 확정된 구원을 가지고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이미 주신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게 바로 성화거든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는 이 땅에서 성화론적 회개를 하면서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키면서 주님 앞에 다가가는 게 바로 성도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는 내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막 괴로워가지고 날마다 회개하잖아요. 회개를 하지 않으면은 그 사람은 양심이 화인 맞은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는 와, 주님 나는 부족해요. 나는 연약해요. 나 같은 사람을 주님께서 불러주셔서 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옷을 입혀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셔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도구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나의 연약한 것을 용서해 주십시오. 정말 내가 점점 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해 주세요. 열린 문의 축복을 받으면은요, 하나님의 평강이 나를 지배한다니까요. 그 다음에 막 성령의 열매가 나를 막 지배한다니까요. 예? 그 다음에 은사가 막 열리는 거예요. 은사가 열리고, 예? 그 다음에 막 신앙생활 하는 것이 기쁘고 즐겁고, 예? 교회 나와가지고 막 기도도 하고 찬송도 부르면서 막 한없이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나를 지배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열린 문을 축복을 받은 사람들의 모습인 겁니다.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 이 말이 뭔 말입니까? 내가 비록 사데교회 같이 막 화려하고 막 사람들도 많고 막 시스템도 있고, 그냥 아주 부자들이고 아주 부족함이 없는 그런 교회, 그런 그 사람들은 아니지만, 작은 교회지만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갖다 체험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주시니까 천국이 나를 지배하게 됐다 그 말이에요. 주의 일은요, 내 일, 내 능력이나 내 어떤 그 가지고 있는 어떤 자원을 가지고 내가 주의를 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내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 능력이나 세상에 가지고 있는 어떤 자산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 지식이나 세상 권세를 가지고 주의를 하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주님께서 주시는 열린 문의 축복을 받은 자는요, 막 정말 주의 일을 하고 싶은 겁니다. 작은 것이라도 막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내 몸도 막 열심으로 봉사하고 싶고 헌신하고 싶고, 예? 아버지 하나님의 물질도 막 드리고 싶고, 이런 것이 뭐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것이 은혜를 받은 열린 문의 축복을 받은 자의 모습인 겁니다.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그들과 함께하니까 하나님 말씀이 믿어지게 되고, 믿어지니까 말씀을 지키게 되고, 예수 이름을 갖다 배반하지 아니하고 정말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는 거다 그 말이죠. 그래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네 행위를 아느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켰다 그랬어요. 그 다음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 그랬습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그 말입니다. 나는 빌라델피아 교회안이 막 거룩하고 막 완벽하고 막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빌라델피아 교인들은요, 비록 약하지만은 예수 이름을 갖다 배반하지 않았어요. 첫째, 나는 주님을 믿어요. 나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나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하신 말씀 나는 기억합니다. 나 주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힘쓰고 애를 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넘어지고 말씀을 지킨다고 하면서도 지키지 못하지만은 그런 가운데서도 정말 나를 지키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끝까지 내가 믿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지키고 있습니다. 나는 빌라델피아 교인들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완벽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뭐가 있어요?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힘쓰고 애를 쓴다 그 말이에요. 그게 바로 빌라델피아 교인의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나는 네 행위를 안다. 이 말은 내 믿음을 안다. 네가 나를 믿으려고 노력하는 그것을 내가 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그 행위를 내가 안다. 여기서 행위는요, 믿음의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것은 기본이고, 성도는. 예. 그것 갖고 구원받는 게 아니단 말이에요. 어떤 걸 가지고, 어떤 행위를 갖고 구원받아요? 믿음의 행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행위를 가지고 구원을 받는 거다 그 말이죠. 그래서 네 행위를 안다 이 말은 뭐냐? 믿음의 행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꾸 여기다가 도덕과 윤리를 갖다 붙이면은요, 불교나 뭐가 달라요, 기독교가. 예? 행위 가지고 구원받을 것 같으면은, 예? 불교나 이런 다른 종교나 뭐가 달라요? 내 능력으로 내 공로로 구원받는다고 말하는 거잖아요. 근데 구원에 있어가지고는 뭐가 있어요? 내 공로는 0%, 하나님 은혜 100%예요. 그 다음 내가 신앙생활도 내가 혼인 같지만요, 예? 내 노력, 내 믿음의 노력, 행위 100%, 성령의 인도하심 100%예요. 하나님께서 안 도와주면 우리가 믿음 생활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거라는 것을 오늘 알아야 되는 겁니다. 자, 9절 말씀 한번 읽어보게요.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게 하리라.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는데요, 이거 뭐 말입니까? 겉모습만 있어요. 겉으로는 거룩한 것처럼 보여요. 네? 막 율법도 잘 지키는 사람처럼 보이고 헌금도 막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고, 예? 나중에 굉장히 거룩하고 경건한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나는 유대인이라고 잘하고 막 말을 하고 다녀요. 근데 그런 사람들 뭐예요? 거짓말하는 자라고 했어요. 거짓말하는 자란 뭔 말입니까? 위선자, 체하는 자, 아닌 것을 진 것처럼, 예, 가면을 쓰고 속이는 자, 이게 바로 거짓말하는 자예요. 그들을 내 발 앞에 와가지고 절을 하게 한다. 빌라델피아 교인들 앞에 와가지고 절을 하게 한다. 그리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게 하리라. 이게 그들 앞에서 높여주겠다. 그들 갖다가 개망신을 주겠다 그 말이에요. 예? 거짓말하는 자, 자칭 유대인처럼 아주 거룩한 체 하는 자들, 예? 위선자들, 거짓말하는 자들, 믿음이 없으면서도 믿음이 있는 체 하는 자들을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겠다. 이 말이 뭔 말이에요? 그들 앞에서 높여주시겠다. 그들을 굉장히 창피를 당하게 하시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 생활을 진실로 하게 되고 진짜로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게 되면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갖다가 간섭을 못해요. 왜 그냥 부끄러움을 당한단 말입니다. 내 발 앞에 절하게 한단 말이 뭔 말이에요? 굴욕을 당하게 한다 그 말이잖아요. 여기서 절한다는 말은 프로스케네오라는 단어는 예배한다는 말도 돼요. 근데 여기서 절한다는 말은, 예? 그들 앞에서 높여주신다. 그들을, 예? 뭐예요? 그냥 아주 그냥 예, 창피를 당하게 한다. 예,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신대요. 예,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만 정말 진실하게 잘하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주님만 의지하고 나가게 되면, 내가 계속 말씀드리죠. 안 될 것 같은데 되는 거예요. 안 될 것 같은데 됩니다. 불가능할 것 같은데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그런 방법인 거예요.
그 다음에 10절 말씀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우리는 마지막 날에 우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믿음의 행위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잖아요. 우리는 예수님 아니면 안 되잖아요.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잖아요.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말라고 하면은 우리는 어떻게 안 믿을 수가 없잖아요. 이런 사람들은요, 마지막 날 심판 날 때 어떻게 되는 거라고요? 하나님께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주신다. 이 말이 뭔 말입니까? 심판 날 때는요, 뭘 가지고 심판하냐면 행위록책을 가지고 심판을 해요. 행위록책. 행위록책을 딱 보면은요, 내가 태어날 때부터 내가 죽을 때까지, 예수님을 만날 때까지 살았던 모든 것들이 거기 마이크로피시 같이 필름으로 쫙 있어요. 그냥 파노라마처럼 막 지나가요, 그냥. 그게 순간적으로 다 알게 되는 거예요. 그날에는 다 열리기 때문에, 심판 날에는, 예? 다 열리기 때문에 과거에서부터 현재 살았던 모든 것들이 싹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행위를 가지고 구원받을 사람 누가 있어요? 아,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요. 내 목사입니다. 목사인데 나는 그냥 완벽하게 도덕적이고 완벽하게 성경 말씀 완벽하게 지키면서 살아요? 죄도 하나도 안 짓고 삽니까? 만약에 그렇게 말한다면 그 사람은 거짓말하는 자잖아요. 어떻게 사람이 이 성경 말씀대로 완벽하게 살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 안 믿는 자들은 그 행위록 책 가지고 심판을 받아요. 그러니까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 어떻게 했습니까? 그 행위록에 있는 기록을 갖다가 딱 도말시켰어요. 죄의 기록을 딱 삭제시켰다 그 말이에요. 죄의 기록이 우리는 없어요. 왜 그냥 도말됐기 때문에. 도말됐단 말이 뭔 말이에요? 깨끗이 씻어져 버렸다 그 말이에요. 뭘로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을 면하게 되는 거다 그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옷이 나의 모든 죄를 갖다 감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게 된 거예요. 의인이라 칭함을 받게 되는 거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대단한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밖에 있는 자들은 전부 다 행위록의 기록을 가지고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양심의 죄, 율법의 죄, 행위언약의 죄, 이 세 가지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이 세 가지 죄에서 면제를 받게 되는 거죠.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시험의 때를 면하게 되니 심판의 때를 면하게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때를 갖다 면하게 되는 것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게 하신대요. 그날 보면은요, 막 엄청난 일들이 막 벌어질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문을 우리가 통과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질 것 아니냐 말이죠. 사탄과 함께. 근데 빌라델피아 교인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내 인내의 말씀을 지키고 나를 끝까지 믿고 나를 믿으려고 힘쓰고 애를 쓰면서 전적으로 예수님만 붙잡았던 너들 내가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권면을 하시죠. 11절 말씀 한번 볼까요? 11절, 12절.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는 나가지 아니하리라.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에 기록하리라. 내가 속히 온다고 그랬어요. 속히라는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때에 지체 없이 오신다 그 말이에요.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몰라요. 속히 오신다는 것만 알아요. 속히 오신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예정하고 작정하신 그날 그때에 지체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오신다 그 말이죠. 그래서 내가 속히 올 텐데 그때까지 뭐라고요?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라. 뭘 잡으라고요? 열린 문을 잡아라. 열린 문의 축복을 갖다 잡으라 그 말이에요. 열린 문의 축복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축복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의 영이 나를 지배하게 되면 열린 문이 축복을 갖다 받게 되는데, 열린 문의 축복을 받게 되는데 하나님의 절대 평강이 나를 지배하게 되는데 그걸 놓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저는 저와 여러분들은 신앙생활 하면서 기쁘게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열린 문의 축복을 받으면서 신앙생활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갖다 끝까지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생명이 끝나는 날까지. 몰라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신앙생활을 해요. 신앙생활 재밌게 해야 될 것 아니에요. 신앙생활을 재밌게 해야 되는데 질질 끌려다닌단 말이죠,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말고 정말 열린 문의 축복을 그냥 가지고 하나님께 주신 그 절대 평강의 복을 누리면서 정말 활짝 열린 그런 신앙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끝까지 그걸 굳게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아무도 내 면류관을 뺏지 못하리라. 이 상급을 뺏지 못할 것이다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구원을 뺀다는 얘기가, 구원은 이미 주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확정됐습니다. 구원을 받다는 말은 뭔 말이냐면 자꾸 구원을 갖다 행위하고 연결시키는데요. 구원을 받다는 말은 내 과거의 죄, 현재 죄, 미래 죄, 모든 죄 문제들이 깨끗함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사함을 받았다 그 말이에요. 이미 나는 생명록에 기록이 됐다 그 말입니다. 그 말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현재 뭘 잡아야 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만 굳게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나갈 적에 하나님께서 나를 끝까지 지켜주신다 그 말인 겁니다. 그리고 이기는 자, 끝까지 이기는 자는 뭘 주신다고요? 성전 기둥이 되게 한다고 했어요. 성전 기둥. 성전 기둥에는 누가 이름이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 그죠? 성전의 기둥이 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예수님의 말씀을 배반하지 않고 열린 문의 축복을 받고 누리며 사니까 빌라델피아 교인들을 작은 교회지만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신다 그랬잖아요. 자, 기둥같이 여기는 자가 누구? 예수님의 제자들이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고 뭐라고 하면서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성전의 기둥들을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예. 이 성전의 기둥이 된다는 말은 뭔 말이냐면은 하나님과 영적으로 완벽하게 결합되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기둥이 없으면 집 무너지잖아요. 그 성전 기둥이 되는 말은 하나님과 영적인 연합을 갖다가 온전하게 이루며 살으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성전의 기둥을 삼으시고 거기에 이름들을 갖다가 기록한다 말씀하신 거예요. 그 이름이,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이 그 성전 기둥에 기록되어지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내 새 이름이 그 위에 기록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정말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적은 교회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면 열린 문의 축복을 주시는데 그걸 끝까지 놓지 말고 하나님께 주시는 절대 평강의 복을 누리며 받아 누리며 사는 우리 사랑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신앙생활 기쁘게 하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어렵게 하지 마시고 기쁘고 즐겁게 하나님께 주신 그 은혜를 막 사모하면서 은혜 막 넘치는 은혜 충만하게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빌라델피아 교인들처럼 작은 것을 가지고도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 안에서 정말 주님을 따라갔던 그 빌라델피아 성도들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주셔서 하늘문을 열어주시옵시고 평강의 복을 주시옵시고 은혜의 복을 주시옵시고 은사를 충만하게 하시고 아버지 기쁨의 복이 넘쳐나게 하시고 아버지의 삶에 아버지의 정말 모든 것들 위에 아버지의 정말 평강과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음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도 이 복을 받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능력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정말 최선을 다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 마음속에 온전히 예수의 영으로 우리를 사로잡아 주셔서 정말 열린 문의 축복을 누리면서 이 땅에서 살다가 영원한 열린 문에 아버지 하나님 들어가서 예수님과 함께 영생복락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